네, 오늘은 저희가 김태완 디자이너님께서 GS 바이크를 출고를 하시고 그 다음에 저희가 막 차에다가 액세서리를 붙인 모습을 그리고 full 착장하신 모습을 보여드린다고 했는데 오늘이 바로 그날입니다. <laughs> 그래서 오늘 이제 마침 캠핑장에서 저희가 같이 캠핑을 하고 만난 김에 이 바이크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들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하는데요. 네, 우선 어떤 액세서리들이 달려있는지 대표적으로 몇 가지만 이제 딱 소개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액세서리는 뭐 블랙박스 앞에 뒤에 비치는 블랙박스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저기 헤드램프 가드, 이건 론 라이더 헤드램프 가드인데 색깔을 좀 이렇게 맞추려고 했어요. 근데 이게 재미있어요. 여기 플라스틱으로 된 것도 있는데 플라스틱으로 된 거는 이렇게 길게 된 거는 나는 그거를 하면은 이 저 GS 같은 느낌이 안 나서 이렇게 일부러 그 mesh 그릴 같이 된 건데, 이거는 보통 때 이렇게 운행을 하고 밤에 어두울 때는 이거를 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열어서 그냥 이렇게 운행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더 밝게. 예. 그리고 이것도 열려지고요. 이것도 열려지고.
이게 그러면 막 앞에서 돌 튀거나 막 이런 걸 막아주는 장치인 거죠?
그렇죠. 예. 이거 론 라이더에서 만든 건데 이거는 조금 그렇게 싸지 않았어요. 근데 그 중국에서 만드는 그 뭐 알리 익스프레스인가요?
네.
예, 거기에서는 이게 엄청 싸게 팔더라고요. 근데 디자인이 똑같아요. <laughs> 누가 먼저 해가지고 하는 건지 잘 모르겠지만 뭐 하여튼. 그리고 앞에는 뭐 저기 안개등에 또 돌 튀기는 거 막기 위해서 가드 붙인 거, 그 다음에 양쪽에 mini bag을 다른 건데, 한쪽에는 스위스 국기. 근데 이 스위스 국기가 왜 이렇게 구급 상자 비슷하잖아요, 표시가.
네.
<laughs> 그래서 여기는 제가 뭐 간편하게 열 수 있지만 또 그 안에는 뭐 구급 약품 같은 거, 뭐 밴드에이드나 그런 걸 집어넣고, 이쪽에는 또 우리나라 국기. 이 handguard 이거는 노란색은 원래 붙어 있는 거고, 겨울에 저 바람을 좀 막기 위해서 이거를 며칠 전에 붙였어요. 겨울에만 하기 위해서.
그 얘는 열선 핸들이 없어요?
아, 열선이 있어요. 예, 여기 있는데 열선하면 굉장히 따뜻해져요. Wunderlich에서 나온 그 엔진 가드, 엔진 guard protector죠. 예, 이 원래 엔진 가드는 붙어 있고, 이제 만약에 넘어졌었을 때 이게 가드가 직접 다치지 않게, 예, 플라스틱 protector 다는 거. 그 다음에 여기 무슨 저기 oil protect guard 붙인 거. 아, 그리고 이쪽에는 handle riser를 있어요. 그래가지고 조금 위로 하고 조금 앞으로 당기는, 이것도 분덜리 건데 이것도 처음에는 이거 괜찮을까 했는데 이게 훨씬 편하긴 하더라고요. 왜냐면 GS는 일어서서 타는 경우가 많으니까 일어서서 탈 때도 너무 밑에 있지 않고 조금 올라가서, 그게 편하고, 이게 돌아가도 여기 뭐 전혀 닿지 않게 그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이것도 론 라이더, 이것도 론 라이더. 여기에는 아주 간단한 무슨 그 초코바 같은 거, 예, 초코바도 들어있고,
간식. 뭐예요?
구두 주걱.
아, 부츠 신을 때 쓰는 거예요?
이거 뭐 하는 건지 아세요? 아니요. 헬멧이 굉장히 타이트해 가지고 헬멧을 쓰면은 물론 저기 머리에다 먼저 뭘 쓰죠. 그 헬멧 안에, 머리에다 쓰고 그 다음에 하는데도 귀가 이렇게 접힐 때가 있어요. 근데 앞으로 손가락이 안 들어가요. 너무 타이트해서. 그래서 이걸로 귀를 피는 <laughs> 그 용도로 <laughs>
<laughs> 너무 웃긴데.
이거 내가 개발한 <laughs> 네, 아이디어.
아이디어.
그리고 여기에는 그 스마트폰 거치대 이렇게 해서 옆에다가 예, 충전선 연결할 수 있고, 여기 USB 포트가 있으니까 뭐죠?
충전선.
애플리케이션이 있어요. 예, BMW 그 뭐 이렇게 바이크가, 제 바이크가 딱 나와요. 예, 그래가지고 지금 몇 킬로 탔는지 이런 게 다 나오고 연동이 되고, 그러니까 스마트폰하고 이거하고 이제 헬멧에 있는 세나하고 연결이 돼서 여기에서 다 조절이 돼요. 이걸 키면 여기에서 예를 들면 내 차량, 뭐 내비게이션, 미디어, 전화, 지금 연결을 안 해서 그런데 이걸로 해서 전화를 직접 받을 수 있고, 요걸로 요 스위치로, 그 다음에 음악도 이걸로 킬 수가 있고, 뭐 그런 걸 다 할 수가 있어요. 되게 편리해요. 그리고 내가 몇 킬로 지금 갔는지, 그리고 집에 오면은 루트를 내가 어디에서 어디까지 갔었는지, 그 다음에 오늘 내가 달린 최고 속도는 몇 킬로, 몇 킬로까지 올라갔다. 그 다음에 lean angle이라고 좌우로 몇 도씩 이렇게 누웠었는지 그 기록들도 다 나올 수 있고, 같이 GS를 타는 분들이 경험들이 많아가지고 그분들이 굉장히 많이 좋은 조언들을 많이 해주셨어요. 그래가지고 여기 그 다리 받침대가 있는데 받침대 옆에 센서가 있대요. 그래서 그 센서가 만약에 부딪히거나 발로 잘못 건드려 가지고 그 센서가 끊어지거나 할 경우에는 이 원래 다 받침대가 이렇게 세워지면 시동이 안 걸리잖아요. 예. 그래서 그 센서를 잘못 건드리면은 시동이 안 걸리는 경우가 있대요. 가다가도 완전히 시동이 꺼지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저기 그거를 이제 보호해주는 걸 했고, 아, 여기는 그냥 그 저기 일어서서 타거나 할 때 저 옷에 닿지 않게 그 여기 그냥 protector 한 거.
미끄럼 방지 패드 같은 거네요.
네. 가방이 저는 그 이렇게 알루미늄 가방을 별로 안 좋아해서 너무 딱딱하고, 그런데 제가 쭉 그 뭐 외국에서 GS 타는 사람들 그런 리뷰를 보니까 그 알루미늄 pannier라 그러는데, 알루미늄 pannier가 넘어졌을 때, 사고 났을 때 되게 굉장히 위험한 경우가 있다 그러더라고요. 오프로드 같은 경우에서 넘어지면은 그 알루미늄 가방이 다리를 다치게 한대요. 그 딱딱하고 여기 이만큼 튀어나와 있고 네모 반듯하고 각이 져 있고 하니까. 그리고 한번 넘어지면 그게 찌그러지고 뭐 다시 피기도 힘들고, 뭐 조금 다른 경우에는 이 뚜껑이 안 닫힌대요. 넘어지고 뭐 하고 하면. 그래서 아니 뭐 그런 걸 둘째 치고 나는 그냥 디자인으로 그 알루미늄 가방 다는 게 너무 이렇게 막 그 너무 커 보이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이제 soft pannier를 하기로 결정을 했고, 모스코 모터라고 미국하고 유럽하고 판매를 하고 있는데, 거기에 직접 주문을 해서 그 모스코 모터는 다른 대리점 같은 걸 두지 않고 직접 자기네 회사에다가 구매를 부탁을 해가지고 사는 건데, 저는 이거 되게 해피해요. 여기 오늘 보통 때는 이건 안 달고 다니고 옆에만 달고 다니는데, 오늘은 이제 캠핑 장비 싣느라고 그 duffel bag이라 그러죠. 보통 duffel bag은 위에다 실으면 위로 열려 가지고 이 위에서 짐을 꺼내야 되는데, 이거는 조금 달라요. 뭐냐면 이거는 옆으로 열리게 돼 있어요. 그 저쪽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양쪽으로 옆으로 열어서 여기다가 짐을 양쪽에서 넣고 빼고 할 수 있게 쭉 이제 통에 있으니까. 그 다음에 여기에는 뭐 document 같은 거 뭐 이렇게 집어넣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 뭐 종이 같은 거, 예, 맞아요.
이게 딱 지도 넣고 젖지 말라고 하는 딱 그거네.
그런 거. 그래서 이걸 이제 저쪽도 마찬가지지만 띄었다 붙였다 할 수 있고, 이걸 땅에다 내려놓고 모스코 모터에 있는 사람이 이야기하기로는 이거를 그냥 음식 야채 같은 걸 여기다 놓고 도마 비슷하게도 쓴다고 얘기를 해요. 저는 지금 이 의자를 하는 걸 여기다 그냥 잠깐 연결했는데, 양쪽에서 이 밑으로 들어와서 여기다가 이걸 체결을 할 수가 있고, 여기는 그 텐트 폴, 예, 텐트 폴을 여기다 넣을 수 있는, 예, 그런 자리예요.
그냥 이 가방 자체가 그냥 캠핑을 다니라고 만든 가방 느낌.
네, 캠핑보다 이제 그 미국에서 backcountry라고, 이거 이름이 backcountry라고 붙여 있는데, backcountry니까 이제 캠핑도 하고 뭐 산이라든지 벌판, 예, 그런 데를 돌아다니는 그런 스타일이죠. 그런데 이 백이 조금 편리하게 돼 있는 게 어떤 게 있냐면, 이거는 전부 방수가 돼요. 그래가지고 일단 백이 이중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이 안에 완전히 방수되는 거를 이 벨크로 돼 있어 가지고 양쪽에서 벨크로를 띈 다음에 그냥 쭉 잡아 빼면 안에 가방만 빠지게 돼 있어요. 저 모스코 모토 그 사람들이, 회사 사람들이 전부 다 바이크를 타는 사람들이에요. 그래가지고 그 사람들이 직접 자기네들이 타보고 이걸 만든 거기 때문에 되게 그 생각을 많이 하고 편리하게 만든 것 같아요. 이 latch가 있는데 이걸 당기면은 이 가방 전체를 뺄 수가 있어요. 아니, 이렇게 양쪽을 다 빼가지고 이렇게 들고 갈 수 있고, 그 다음에 이 위에 있는 더플백은 뒤에 이게 배낭처럼 이게 어깨에 멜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 어깨에 메고 양쪽 가방을 딱 들고, 그 뭐 우리나라에서는 좀 안전하지만 그 뭐 유럽 같은 데는 짐을 이렇게 놔두면은 잊어버리는 뭐 물건을 가져가는 경우가 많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딱 뺄 수 있게 쉽게 장착을 할 수 있게 그렇게 돼 있어요. 다 짐을 빼놓고 조금 더 가볍게 오프로드를 다닐 수도 있고, 그래서 쉽게 띄었다 뺐다, 아니, 띄었다 붙였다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죠. 이거 이제 가방이 오면은 이 뒤에 달린 거는 조립을 따로 해야 돼요. 내가 직접 조립을 했는데, 이 안에 또 이렇게 방수로 된 거를 이 가방이 또 있어요. 그래서 이걸 넣었다 뺐다 할 수 있고, 여기에는 지금 내가 오늘은 가져오질 않았는데 물주머니가 있어요. 그래서 물주머니를 여기다 집어넣고, 여기에 물주머니 그 노즐이 있어 가지고 그걸 열면 여기서 손을 닦을 수 있게 <laughs> 그렇게 돼 있어요.
그 보니까 착장하고 헬멧도 되게 멋있는 것 같은데.
예, 헬멧도 BMW 뭐 헬멧인데 유럽에서 주문을 해가지고 샀는데, 이거는 그 옆에 이 레버를 뒤로 하면 여기 안에 선글라스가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이걸 내릴 수가 있고, 저녁에는 이걸 안에 거를 열 수 있고, 또 이건 Pinlock이라는 그 렌즈가 붙어 있어요, 안에. 그래서 습기가 차지 않게.
그 다음에 이거는 이것도 붙였다 떼었다 할 수 있는 건데, 바람이라든지 아니면은 소음이 줄어들 수 있게 여기 이런 저기 턱 쪽에 붙어 있는 게 있고, 이건 뭐 세나는 이 뒤에 이제 브라켓만 제가 헬멧 있는 거마다 몇 개가 이렇게 브라켓만 붙어 있고, 요것만 빼서 갖다 끼우면 되니까. 예, 그래서
옷도 되게 바이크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거 <laughs> 이게 그 랠리 자켓인데, 랠리용 자켓하고 바지인데, 근데 바지가 통이 너무 커가지고, 근데 아니 되긴 되는 것 같은데, 근데 이 바지가 이게 바이크 타면서 일어섰다 앉았다 또 랠리용으로는 이렇게 펑퍼짐한 바지가 편하긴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할리 탈 때 입는 바지하고는 완전 스타일이 달라요. <laughs> 이거는. 그리고 자켓도 굉장히 기능성이에요. 색깔을 일단 맞추기 위해서 이거를 조금 오랫동안 찾았어요. 그래가지고 이것도 주문을 했는데, 노란색하고 40주년 노란색, 그 검은색 노란색하고 좀 매치가 되는 그런 색깔로 팔 뭐 열 수가 있고, 여기도 지퍼로 공기 통하게 돼 있고, 이제 팔하고 어깨, 등 여기에 보호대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또 열려요. 그러니까 위아래가 다 열려 가지고 열어 가지고 이쪽 반대쪽으로 끼우면 여기 공기 많이 들어갈 수 있게.
이게 사계절용인 거예요?
예, 거의 사계절용이야. 그리고 안에 등 쪽에는 지퍼를 위에는 저기 벨크로로 돼 있고, 양쪽에 지퍼를 내리면 이 등판이 전체가 열려요. 그래서 그걸 돌돌돌돌 말아서 여기다 딱 끼우게 돼 있고, 그 등판이 다 열려서 조금 시원하게. 예. 근데 아직,
진짜 랠리 옷이라는 게 뒤에 국기가 딱 GS 트로피 이렇게 해가지고 있으니까 멋있네요.
예, 우리나라 트로피 있는 것도 있는데 그거 못 찾았어요.
<laughs>
<laughs> 여기에는 무슨 지갑이나 무슨 그 면허증 같은 거 잠깐 넣을 수 있는 그런 포켓이 있고.
이거면 이거를 타실 때도 부츠를 신고 타시는 거예요?
네, 예. 부츠가 오늘은 이제 거의 뭐 on-road를 놓으니까 부츠 중에서 조금 그냥 바이크 부츠 중에서 좀 편한 걸 신고 왔는데, 예, 좀 오프로드 갈 때는 이거보다 조금 더 좀 터프한, 예, 그런 그 부츠가 있죠. 예, 여기까지 오는 게 있고 또 여기까지 높이 올라오는 게 있고, 그래서 오프로드 갈 때는 바지를 그 부츠 안에다가 넣고, 예, 타는 경우. 이 바이크로 오프로드는 한번 가봤어요.
한번 가셨어요?
네.
어떠셨어요?
강원도에 있는 어떤 산에 오프로드를 갔는데, 와, 처음에는 굉장히 걱정하고 떨렸는데 그래도 넘어지지 않고 잘 산을 올라가서.
무사귀환하셨네요.
네. 근데 아직까지 제가 이게 원래 오리지널 순정 타이어는 바이크에 붙어서 나오는 타이어는 오프로드용 타이어가 아니거든요. 거의 on-road용이에요. 그래서 조금 돌 같은데 이렇게 지나갈 때 막 미끄러지더라고요, 뒤가. 예. 그래서 이 타이어가 이제 바꿀 때쯤에는 그게 뭐 50대 50 아니면 70대 30 이런 식으로 on 오프로드용 타이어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어서 그걸로 이제 바꿀 예정이고,
타시고 나서 만족하세요?
연습하느라고 시간만 있으면 이걸 주로 타요. 그리고 가끔 가다가 제 할리 데이비슨 소프테일 슬림을 가끔 이제 충전하기 위해서 <laughs> 이제 한 바퀴씩 타고 그러는데, 두 바이크가 완전히 성격이 달라요. 토르크 같은 거는 할리 데이비슨이 훨씬 좋고, 그래서 처음에 정지 상태에서 나가는 거는 훨씬 가속력이 빠르고 좋고, 이거는 조용하고 천천히 가지만 고속은 이게 훨씬 더 많이 갈 수가 있고.
그러면 이걸로 앞으로의 계획 같은 거 있으세요? GS랑?
GS 계획은 뭐 제가 아는 어떤 친구는 유라시아 횡단, 또 알래스카에 싣고 가서 캐나다 횡단해서 플로리다까지 내려가고, 뭐 거의 전 세계를 다 GS로 다닌 친구가 있는데, 사실 저는 그렇게까지는 아마 힘들 것 같아요. 네. 그 장거리나 그냥 매일 하루에 뭐 300km, 400km씩 달려야 되는 그런 여행보다는 저는 우리나라도 굉장히 예쁘고 아름다운 곳이 많아서 우리나라 뭐 전국 투어, 할리로도 전국 투어를 한번 2014년에 한 적이 있는데, 이 바이크로는 이제 뭐 전국 투어 같은 거 할 때 조금 더 편리할 것 같긴 해요.
그러면 앞으로 안전한 바이크 라이프 <laughs> 즐기시고 다음번에 또 아재라이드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네.
오늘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